뉴욕 센트럴 교회 김재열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기도할 제목은 우리 죄를 용서하옵소서입니다. 이 시간 우리의 죄를 고백합시다. 우리는 주님보다 나를 높이며 살았습니다. 주님의 영광보다는 내 영광을 우선했습니다. 이웃을 사랑하라 하셨지만 사랑하지 못하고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죄악을 잘 알면서도 불순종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욕되게 살았습니다. 경건의 모양을 갖추면서도 경건의 능력을 무시하고 어긋나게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요한일서 1장 9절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 시간 우리 이렇게 기도합시다. 우리의 죄악을 회개하오니 주님의 보혈로 깨끗게 하시고 이 땅을 치료하여 주옵소서.